자, 그러면 두 번째 시간에 했던 것도 잠깐 복습을 할게요. 두 번째 시간에는 구조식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죠? 맞아요? 알파 몇 도였어요? 그렇죠. 베타는요? 120도. 감마는요? 104.5도. 이 결합각을 이렇게 이미지 트레이닝 하실 때도 그냥 숫자가 기억되는 게 아니라 구조식이 아마 떠오르실 거예요. 그죠? 그거 함께 그림과 함께 그 구조식도 일종의 그림이라고 하면 그림일 텐데 그걸 함께 표현해 드리는 이유는 그림을 인지하는 뇌하고 인덱스를 인지하는 뇌의 구조가 다르대요. 그건 제 얘기가 아니라 제가 이제 그 대학원 교육학 강의를 들을 때 그 교수님께서, 그 훌륭하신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하고 인덱스와 같이 외우는 방법도 활용을 하시기 바래요. 그래서 좀 칠판에다가 그림을 좀 최대한 잘 못 그리지만 그려드리는 이유도 이제 같이 좀 두뇌 활동을 좀 하라는 의미에서 이제 하는 거고, 여러분들도 그걸 그냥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고 나중에 응용해서 하실 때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화학식량이 들어갔어요. 그렇죠? 화학식량 중에서 네 가지가 있었는데 가장 제가 비중을 두고 역시 말씀을 드렸던 화학식량이 뭐였죠? 원자량이었어요. 원자량의 기준은 누구였어요? 탄소였어요. 그죠? 탄소의 원자량을 얼마로 놓고? 12로 놓고, 그죠? 얘를 12로 놨을 때의 상대적 질량을 우리가 원자량이라고 한다. 그래서 수소, 그 다음에 질소, 탄소, 산소, 나트륨, 황, 그 다음에 염소까지 쭉 왔죠. 그죠? 근데 염소는 좀 특이한 숫자를 가지고 있었어요. 얼마였어요? 35.5라고 하는 평균 원자량의 개념이 들어갔는데 평균 원자량의 의미가 들어간 이유는 바로 동위원소의 존재 비율 때문이었다. 다른 원소들도 물론 동위원소는 존재하지만 염소는 특히 존재비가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꽤 크다라는 걸 염두에 두고 우리가 내용을 정리해 왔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분자량도 했고, 그 다음에 실험식량도 했고, 그 다음에 이온식량도 했어요. 그죠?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몰수에 관련된 내용을 정리를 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맞습니까? 자, 그래서 몰수를 한번 정리를 한번 다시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앞으로 이 몰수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져요, 여러분. 그리고 몰수를 직접 묻는 문제는 예전에는 꽤 유행했지만 요즘은 최근에는 이 몰수를 직접 묻는 문제는 잘 안 나옵니다. 하지만 이 몰수는 어디까지 끝까지 가가지고 우리를 괴롭히냐면 저 뒤에 나오는 산화환원, 산과염기 이 부분에 가서도 양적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몰수는 계속 쫓아다니는 개념이기 때문에 초반에 굉장히 좀 선명하게 해둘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죠? 자, 몰수를 통해서 우리는 모두 환산할 수 있냐면 뭐죠? 질량을 환산할 수 있어요. 질량. 그죠? 그리고 몰수를 통해서 또 모두 환산할 수 있냐면 어때요? 부피도 환산할 수 있어요. 그죠? 그리고 몰수를 통해서 모두 환산할 수 있냐면 입자수를 또 환산할 수 있어요. 맞습니까? 그죠? 자, 요런 것들인데, 자, 먼저 몰수를 가지고 질량을 환산하기 위해서는 우리 그 환산인자, 즉 물리량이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
몰수 곱하기 몰해야 질량이 나오는 거죠? 화학식량을 하면 될 거예요. 화학식량. 맞습니까? 화학식량을 곱하면 <clears throat> 화학식량 안에는 원자량, 분자량, 실험식량이 있다 그랬죠. 그죠? 즉 원자의 질량을 계산하려면 원자량을 곱할 것이고, 분자의 질량을 계산하려면 분자량을 곱하고, 그 다음에 분자로 표현할 수 없는 우리 그 이온결합 물질의 그 질량을 계산하려면 실험식량 같은 통틀어서 화학식량이 필요할 거다 이런 얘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몰수를 통해서 입자수를 계산하려면 뭘 곱해야 돼요, 여러분? 그렇죠. 아보가드로, 뭐 이러죠? 비가 와서 그런가? 아보가드로 수가 필요했어요. 맞습니까? 네, 아보가드로 수, NA, 아보가드로 넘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보가드로 수가 필요하다. 탄소가 12일 경우에는 6 곱하기 10의 23승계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다 써놓을게요. 6 곱하기 10의 23승계. 자, 그 다음에 몰수를 통해서 기체의 부피를 계산하려면 전제 조건이 일단 온도와 압력 조건이 픽스가 돼야 돼요. 그죠? STP 조건에서 뭘 곱해야 돼요, 여러분? 22.4리터를 곱해야 어때요? 그 주어진 몰수의 부피가 나올 거다라는 내용. 요게 가장 기본이 되는 환산 공식이고요, 여러분. 저건 노트에다가 저 공식 백날 써놓고 그냥 쳐다보고 있다고 답이 나오지 않아요. 뭐 해야 되냐면 맹연습을 하셔야 돼. 알겠죠? 그 맹연습을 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프린트를 다 하나씩 드렸어요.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그 인터넷 강의 듣는 학생들도 이 내용들은 다 탑재가 돼 있어요. 홈페이지에. 그래서 그걸 출력하셔가지고 연습에 연습을 반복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잠시 후에 몇 가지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거고, 그 문제를 한번 풀어보기 전에 기본적인 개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자, 제가 표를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자, 표를 하나. 아까 우리 그 이미지 트레이닝 했듯이 막 숫자 막 그 계속 뭐 1몰 0.5몰 했던 거 있죠, 그죠? 그걸 한번 쭉 표로 한번 구성을 해드릴 텐데.